그녀는 오랫동안 치아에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봄에 출연은안 됩니다. 어, 오랫동안 치아에 있다가 그녀는 언덕에서 목욕을 습니다 어, 그녀의 털을 씻기 위해서나 아니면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였죠. 그녀의 아기 들이 어, 처음으로 밝은 세상에 나왔습니다. 엄마는 아이들을 부릅니다. 그러나 이렇게 가파른 언덕은 그들에게 쉽지 않습니다. 그들이 까맣기 때문에 엄마에게 힘들게합니다 그녀는 지금 젖으로 아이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젖은 그들이 태어나서 유일하게 알고 있는 음식입니다. 어, 다섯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녀는 어, 그녀의 남은 지방을 아이들을 위한 젖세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가 됩니다. 왜냐하면 눈이 녹기 때문입니다. 어, 눈이 얼음이 있어야 어머니는 물개를 잡아 아이들을 먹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 먹이를 구하러 얼음이 녹기 전에 가야 합니다. 어, 아직은 영하 30도이기 때문에 어, 아이들은 피난처를 필요로 합니다. <laughs> 어, 아이들이 나온 지 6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봄은 이제 거의 빨을 잡아먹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눈보라는 몰아가 지고 있습니다. 어, 아이들은 매우 작기 때문에 이들은 추위를 쉽게 느끼고 어, 동굴 속에서 편안하게 느낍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들 o 밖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i d n t k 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는 먹이가 없습니다. 얼음이 이제 녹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 얼음은 지금 견고하지만 곧 녹을 예정입니다. 10일 후, 그녀는 1만일 정도 아이들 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제 그들을 시험할, 차례, 시험할 차례입니다. 그들은 매우 많이 자랐지만 아직 어머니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마침내 그들의 여행이 시작되려 합니다. 저는 그들을 섬유사합니다 왜냐하면 얼음이 이미 녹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머니는 물개 사냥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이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거의 반 정도의 아기 몸들이 첫해 얼음 위에서 죽습니다. 여름은 moon, moon, 가 o 습니다 그리고 얼음이 녹아들 m i 습니다 h 아, 얼음이 녹아이 coming. The 아 u n is c 는 m i n g The sun is 다 o m i n g The 이 u n is c o m i n 이런 거대한 광경은 하늘에서 보아야 제대로 감상하늘에서야 제대로 감상수 있습니다. <목소리> 서, 이들은 2천만 마일을 신선한 목토를 찾아 이동합니다. 이것은 가장 긴 육상 동물의 이동입니다. 그들은 항상 움직입니다. 새로 태어난 순록들은 태어나자마자 뛰어야 합니다. 그들에게는 동행이 있습니다. 바로 늑대입니다. 그들은 열말 마리에서열말마리씩 물을 지어 술록의 뒤를 쫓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군줄입니다. 그들이 노리는 것은 새로 태어난 술록입니다. 누리가 나뉘면 표정을 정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플라스에서 새끼 한 마리가 어미로부터 떨어져 나왔습니다. 새끼가 실수를 한다면 잡히는 것이고 1 마일만 더 달린다면 늑대가 포기할 것입니다. <목소리> 이서는 양이 단단하긴 하지만 나무가 자랄 정도로 충분히 땅에 비을고 싶습니다. 절절한 광옥들이수목돈을이루고 있습니다. 이곳의 한 달이 즉 타인과의 시작입니다. 아내가 뾰족한 빛은 거의 소화가 되지 않아 동물들이 이곳은 거의 없습니다. 은희의 <놀람> 발적 음, 하나 없는 조용한 곳입니다. 북극의 겨울은온땅은 눈이 하얗게 덥습니다 그러나 남쪽에서부터 봄이 오면 대기 조선을 바꿀 정도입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가면 태양의 영향력이 더 커집니다. 그 위도가 50도가 되면 급격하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음, 지금은 소위 말하는 작은 뉴질랜드의 산호섬. 아, 네, 뭐? 아 여러분, 많은 아, 동물들이 공작성입니다. 떨어집니다. 결국 땅은 아무것도 없는 땅이 됩니다. 동물들은 먹을 게 없어집니다. 결국 동물들은 굶게 됩니다. 아무런 표본입니다. 그것은 여기 러시아에서 그들은 사냥을 합니 l 동들이 그들을 두려워 e c 다한 t 에안 i 그표은 그의 엄마를 의 o n t r 겨울에 희생당한 사슴은 어, 이 표범은 결국 그에서 어, 청소부가 됩니다. 어, 아프리카 표범은 버티지 못겠지만은아프리피 표범은 어, 두꺼운 피부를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습니다. 아우리피 표범은 전 세계 4 0 마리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 다른 동물들처럼 거주지를 파괴당해요. 어, 그들의 정원 어, 사라졌습니다. 아무으로 표범은 자연의 취약재이라고 상징됩니다. 많이 어, 관심 가려주시고, 지금도 1, 2, 3단계 가르치는 부분도곧 이렇게 됩니다. 네.